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오늘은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영양제인 이노시톨입니다. 제품을 살펴보기 전에 이노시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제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시톨은 비타민 B8으로도 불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용성이고 비타민 B군과 비슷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세포막의 중요한 구성 성분이고 세포 내부에 존재하면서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역할로 인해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노시톨을 찾으시는 많은 분들이 다낭성 난소증후군, 불면 때문에 이노시톨을 많이 구매하시는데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노시톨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겪는 여성분들에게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이외에도 당뇨에 효과적이고 난자를 튼튼하게 해주고 수면의 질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노시톨은 따로 권장 섭취량이 정해져 있지 않는데요. 용량을 설정하실 때에는 의사나 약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섭취 용량을 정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가지고 나온 제품을 보면은 자로우사의 이노시톨과 나우푸드사의 이노시톨을 가져왔습니다. 두 제품의 차이는 함량의 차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고요. 형태도 똑같은 캡슐형이고 들어있는 개수도 동일합니다. 자로우의 이노시톨은 한 캡슐에 750mg, 나우푸드의 이노시톨은 한 캡슐에 500mg의 이노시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표시상에 좀 차이가 있는데요. 뒤에 영양성분표를 보시면 자로우 제품에는 미오이노시톨이라고 적혀있고 나우푸드에는 그냥 이노시톨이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품 모두 미오이노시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영양성분표에 그냥 이노시톨이라고 적혀 있다면 미오이노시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캡슐의 크기는 함량이 높은 자로우사의 제품이 더 큽니다. 두 제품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함량과 캡슐의 크기를 고려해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노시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에서 여성분들에게 필요한 영양제라고 했는데 남자분들도 정자의 질을 개선하는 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거나 오플닷컴에서 판매 중인 다른 제품들 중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